모든 등 운동 당길 때 약간 이렇게 돼요. 되게 만족스러운 게 보이나?
떨어지면 대사 저하가 나타났다는 증거가 되거든요.
너무 좋은 팁인데요, 여러분. 소신 발언.
빡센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우 씨. 너무 잘 되는데 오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IFA 프로 김승현입니다. 오늘은 청출어람 특집.
아유.
옛날에 이 레슨 했던 그분들 가운데 저보다도 더 발전하고 있는 그런 분들을 모시는 시간입니다.
아유.
네, 윤석 씨 오랜만에 나왔는데 인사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알약 빌더입니다. 한 5년 전에 PT 스승님으로서 이제 연을 맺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또 여러분들께 좋은 기회로 인사드리게 되어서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제가 알고 있는 자그마한 팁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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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를 정말 많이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동안 축적된 쌓아왔던 그런 지식들을 역으로 또 배우는 시간이 되고 싶습니다. 저도 일단 스포츠 영양 코치로 활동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한 수백 명 되지 않아요?
누적은 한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메타데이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이제 쌓여있는 영양 코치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오늘 스포츠 영양적인 이야기도 하면 좋지만 간단하게만 운동하면서 듣기로 하고 등에 대해서 운동 같이 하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등이 좋은 선수는 아니지만 꾸준히 발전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자그마한 팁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SS급이 되려면 그건 타고나야 되잖아요, 사실.
<laughs> 뭐 광배가 아예 없다가 좀 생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치.
그래도 좀. 예.
제가 봐도 그렇고 그거에 대한 경험적인 거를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예.
거기에 플러스 어떻게 영양적인 전략을 취해야 운동한 거를 내 거를 만들 수 있냐, 또 운동하면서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리고 운동 영상 앞서서 광고를 짤막하게 하자면 아이언맥스에서 새로운 형태의 크레아틴 보충제가 출시가 됐습니다. 기존의 크레아7과 다르게 이렇게 스틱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정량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먹기도 편한 그런 형태의 크레아틴 제품입니다. 가장 검증된 보충제 중에 하나죠. 이미 섭취해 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주저 말고 아이언맥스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 번도 섭취해 본 적이 없는 분들도 이렇게 간단하게 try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걱정했던 게 나는 들고 다니기가 좀 번거로워가지고 가방에 맨날 넣고 다니고 이거 통째로 그게 조금 그랬는데 요건 너무 좋아. 참에 아이언맥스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후원선수 코드 gatsby 입력하셔가지고 10% 추가 할인까지 받으시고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종목 뭐 할까요?
저 아스날 멀티 로우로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요. 요즘 등 운동할 때 거의 저는 약간 승모 쭉 늘려주는 것부터 해서 이제 승모부터 조금 풀고, 또 이게 중량감 있게 다룰 수 있다 보니까 퇴근하고 보통 헬스를 해요. 그래서 막 지친 상태에서 요거 해주면 땀 터지면서 심박이 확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대사 좀 올려놓고, 그리고 나머지 종목 들어가면 느낌이 좋더라고요.
아, 처음에 딱 그렇게, 좋아요.
<laughs>
그럼 거의 다 머신으로만 하나 보네요.
100% 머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거의 100%.
다른 부위도? 와, 요새 역시 머신이 뭐 더 낫냐, 프리가 더 낫냐 이걸 떠나서 이렇게 좋은 머신을 활용을 하는 게 맞아.
<laughs> 네. 헬스장이 좋으면 이제 활용을 하는 게 맞다고 저도.
맞아. 맞아, 맞아. 괜히 있는 게 아니니까.
네.
가보시죠.
네.
이게 아마 구형이라서 신형이랑 느낌이 다를 거야, 조금.
네, 약간 느낌.
많이 하네. 첫 세트부터.
오케이.
오케이. 괜찮나요?
네.
네. 좀 차이가 있긴 하죠.
있네요.
그죠?
발 위치가, 네, 약간 유격감이 조금 잡힌 것 같아요, 신형이.
네. 그 신형이랑 좀 달라. 맞아, 맞아. 네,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 게 조금 틀어져 있긴 해.
아, 그래, 약간.
<laughs> 약간. 네.
하나, 둘, 열, 하나.
그건 어떻게 생각해? 해머 스트렝스 로우 로우랑 이 멀티 로우랑 뉘앙스가 좀 비슷하잖아요.
해머는 좀 더 이렇게 퍼올려서 상부를 잘 쓰는 것 같은데, 요거는 그래도 중부까지 좀 묵직하게 다 들어온 느낌인 것 같습니다.
완전 상부. 약간 그냥 목적이 조금 다른 느낌?
네, 조금 더 해머는 좀 shrug에 가까운 궤적이 나오는 것 같고, 근데 저는 완전 그 궤적은 잘 안 써요.
맞아요.
여기 승모가 좀 <laughs> 발달이 이쪽이 좀 된 편이라서.
그래서 저는 멀티 로우보다 해머 그게 좋거든요.
아, 해머를.
난 상부가 완전 부족해서.
그래서 저는 요 정도 좋아합니다.
그런 취향으로 살짝 바뀔 수 있다는 거.
근데 해머도 너무 좋아서.
네, 그리고 멀티 로우가 이점이 많은 게 말 그대로 그립도 많고 내가 다양하게 쓸 수, 광배 타겟도 되고.
음, 맞습니다.
네.
목표에 따라서 원암으로, 네, 이것도 잘 먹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요거는 헬스장에 요새는 섞여 있는 헬스장에는 거의 무조건 있더라고.
거의 들어오더라고요.
저희 갔던 리뷰했던 헬스장에 다 있었어요. 셋, 넷, 다섯,
오, 둘, 셋, 넷.
셋.
오케이.
오케이. 뭔가 별로예요?
아유, 좋아요. 네, 조금만 더 올게요.
괜찮아요?
네, 탑세트를 좋아해서.
아, 탑세트로 느낌으로? 그럼 나도, 그럼 요거는 두 개 당겨볼게.
하나, 둘, 셋.
와, 씨, 겁나 무거운데?
10 올리고, 워킹 세트 3번.
네, 좋아요. 많이 하는구나.
네, 3번 들어가고.
나는 요새 거의 워킹 세트 2세트 정도만 해서.
저도 2개 하는 것도 있고, 3개 하는 것도 있는데, 요건 느낌이 좋아서.
그죠. 요거는 좋으니까, 좋았어.
네.
그리고 저도 상부가 항상 부족하다 보니까, 상부 위주로 가니까 너무 잘 됐습니다. 조합이 딱 잘 되네요. 요거 할 때 혹시 신경 써야 될 게 있을까요?
저는 이 패드의 목적에 이제 가슴을 대고 늘리는 거라고 생각해서 당기고 이제 신장할 때 끝까지 버텨주려고 좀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최대한 버텨주면서 완전히 다 쭉 가기.
네, 저는 좀 이게 뽑을 수 있는 데까지 그 견갑 좀 이렇게 전방경사, 예, 일부러 좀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예, 예, 예. 전방경사 되더라도, 대신에 이제 전방경사 되더라도 안 되려고 하는 저항을 계속 줘야 되는 거죠.
저항을 계속 주죠. 예, 계속. 사실 최고 중량은 약간 자세 조금 좀 더 틀어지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가슴 조금 들리고.
그치.
하나, 어우, 둘, 어우, 셋, 넷. 광배도 잘 트인다. 다섯, 여섯, 일곱, 와우, 여덟, 아홉, 열.
어우.
나이스. 어우, 아니 어제 은총이 형이랑 제가 또 등 운동 은총이 형한테 조언을 또 많이 얻었는데 그대로 하네.
네. 아, 그래요?
진짜 완전히 다 등이 굽을 만큼 늘렸다가 당길 때 가슴이 들리는 느낌이 나지만 사실 들리는 게 아니라 중립으로 돌아오는, 그러니까 이제 든다는 느낌은 들 수 있죠.
약간, 네. 맞아요.
근데 들려 있는 게 아니라 중립으로 돌아온 상태로 당기게 되는 그런 느낌이 딱 관찰했을 때 보였어. 아니 이 무게를 나는 이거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와, 차.
하나, 둘, 아우, 좋습니다. 셋.
가동 범위 끝까지 잘 안 와. <laughs> 무거워서.
아까 조금 수축이 좀 안 되는 느낌이라서 무게 낮추고 좀 더 수축 집중해서 해볼게요.
네. 이 머신 자체가 좀 단축 과부하성 운동이다 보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와우. 하나, 나이스.
아, 땀 터지네요, 이제.
네, 그러니까 말씀한 대로 바로 지금 첫 운동에서 땀 터지면서 이게 팍 올라오는 느낌이 난다.
좀 심박을 좀 재면서 하는 편인데, 네, 처음에 팍 올려놓고 뒤에 들어가면 펌핑감이 확실히.
네.
네, 그래서 심박 안 떨어지게 좀 유지를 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결국에는 펌핑이 심박이랑 연관이 있으니까 너무 좋은 팁인데요, 여러분.
네, 그쵸, 그쵸.
그러면 그 영양적으로, 그러니까 심혈관계에 도움이 돼서 그런 펌핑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보충제가 있어요?
저는 비트즙을 퇴근하기 전에 2시간 전에 먹고, 네, 비트즙 먹고, 그리고 소금이 제일 좋더라고요.
네. 비트, 역시 비트.
물이랑 소금, 조금 과수분화 만들고 운동 들어가면 펌핑감이 항상 좋았어요.
나트륨. 어우, 요 참고하십시오. 천연 부스터 역시 비트.
맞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저것 돈 쓰는 것보다 소금물 먹고 <laughs> 부스터에다 타가지고. 화이팅!
에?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와, 나 무겁네요.
무겁네요.
오, 나 이제까지 멀티로 했던 것 중에 지금 오늘이 제일 잘 되는데? 처음으로 시작해서 그런 것 같아.
네.
보통 중간에 했다 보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나이스. 심박수가 확 올라간 게 느껴져요, 지금.
네.
그리고 심박수 체크하면서 운동하는 게 좋은 거죠, 당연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그리고 이 다이어트 막바지로 가면 심박수가 떨어지면 대사 저하가 나타났다는 좀 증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좀 참고해서 refeed를 좀 권유드리는 편이에요. 운동 중에 펌핑 안 되고 심박수 안 오른다 하면,
심박수가 안 오른다는 게 컨디션이 떨어졌다는 얘기니까.
네. 네, 전반적인 대사. 보통 갑상선이 좀 이제 다 떨어지거든요, 마지막. 그런 거 좀 살리려면 그냥 refeed 하루? 이틀 정도?
이거 너무 좋다. 객관적인 근거로 refeed를 타이밍을 잡는 거니까.
네, 네, 네. 저는 그거랑 훈련 중량이 너무 막 급격하게 떨어지는 날들은 뭔가 문제가 있다고.
스트랩 감는 순서도 아까 전 세트에 오른쪽을 감았다면 <laughs> 이제 왼쪽부터 감습니다.
두 명이
네. 요것도 한쪽만 먼저 하면 자꾸 그게 생기더라고요.
하나, 둘, 아, 좋습니다. 셋, 넷.
생기는 쪽으로 축을 기울이는 느낌?
오, 잠깐 들어와요.
반대쪽 엉덩이를 골반을 좀 드는 느낌으로. 그리고 측굴도 적극적으로 좀 써도 나쁘지 않아요.
아, 좋다, 좋다.
그래서 그냥 어깨가 최대한 낮아진다는 생각? 그냥 단축 과부하 아니면 신장 과부하.
신장으로 가볼까요?
신장 과부하면 여기. 처음 써본 데서 이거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하나, 둘,
아, 이런 느낌이구나.
셋. 아, 너무 좋네. 네, 그렇죠. 어우. 알았어. 네.
아, 좋은데요?
나도 이거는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거의 매번.
아, 좋네요. 예.
이거 아니면 저 파나타, 아니면 저기 아틀란티스. 결국엔 똑같은 동작을 그냥 머신만 돌아가면서 하는데 시타델을 제일 많이 하게 됩니다.
아홉.
팝! 오. 항상 가운데 꽂고 하다가 이제 신장과부하로 바꾸니까 또 이게 새롭다.
예. 마지막에 뜯기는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예.
그래서 나도 프라임이나 이런 형태가 좋더라고요.
저도 프라임 엄청 좋아해요. <laughs> 일곱, 여덟, 아, 좋다. 아홉.
와.
왼쪽이 약해서 항상 왼쪽 먼저 합니다.
좋습니다. 나랑 반대네. 나 오른쪽이 약해서 오른쪽. 그냥 팔꿈치를 그냥 몸통에 붙일 듯이 다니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네. 다섯. 최근에 보디빌딩 하는 분들 중에 요 동작을 안 하는 선수는 못 본 것 같아. 맞아요. 무조건. 제일 대표적인 거 뭐 국내에서 예를 들 필요도 없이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선수 보면은 제일 관심이 많은 마이크 서머필드, 그 친구도 항상 이런 동작을 메인으로 잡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등이 좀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거에 가장 1등 공신이 이 녀석입니다.
저도. 네, 요 동작.
마찬가지죠, 그죠? 네.
머신은 뭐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결국엔 이 궤적이.
네. 대표적인 머신은 또 해머스트렝스사의 하이로우도 있고 너무 좋은 머신입니다. 아, 보조가 필요 없어. 다섯, 네, 그렇지. 여덟, 좋다. 아홉. 특히 men's physique에서도 그렇고 보디빌딩 종목에서도 front double biceps가 중요하잖아요. 거기 쉐입을 만드는데 이게 되게 좋은 것
맞습니다. 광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궤적에 맞는 제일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같아요. 그죠?
바깥이랑 하부랑.
그죠? 에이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단축 과부하보다는 거의 신장 과부하의 올인이에요.
그러네요.
그죠? 네. 그렇다고 나쁘지 않은데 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잘 되는 것 같은데?
네.
갈까요, 그럼? 나도 연습 세트 한 번만 할게요.
좋습니다.
나도 사실 얘 잘 안 해서.
<laughs>
제가 리뷰에서도 맨날 얘기하지만 이것 때문에 불편해서 안 하거든.
아, 불편해 부시네요.
네. 근데 해볼게요, 오랜만에.
하나, 둘, 일곱, 여덟,
둘. 다섯. 아홉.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짐 80이랑 느낌은 좀 많이 다르긴 해요.
많이 다르네요.
그죠? 네.
<laughs>
그래서 같은 그 형태의 머신이어도 이게 역학적 설계에 따라 많이 다르더라고.
요게 좀 무게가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
네. 축도 다른 머신에 대비 앞에 많이 가 있고, 무게 로드 되는데도 많이 앞에 있고, 손잡이도 앞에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앞으로 많이 늘리게 설계되어 있더라고요.
네. 맞아. 네. 아, 의도한 것 같은데.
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당길 때 내 몸통 뒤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이라, 네.
맞아요, 맞아요. 요렇게 온 느낌이네요.
그래서 약간의 단축 과부하에서 날림이 좀 있긴 해요. 셋. 어우, 상부 잘 잡는 거 보소. 네. 다섯. Yes. 그런 거를 잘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몸통이 딱 고정돼서 팔다리만 딱딱 움직이는, 어떻게 보면 제한된 가동 범위에서 그렇게만 딱 움직이는 형태의 운동들을 되게 잘해.
아, 맞아요. 네. 요즘 아예 통나무처럼.
네.
근데 요즘 또 스타일이 약간 바뀌어서 다 풀가동으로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또. 아, 또 바뀌었구나.
네, 그래서 몸 좋아졌다고 본인은 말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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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천천히 풀가동으로. 잘해요, 진짜. 운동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아홉. 도와줄게. 하나 더. 오. 하나 더. 네 번째 종목, 랫풀다운, 평행 그립 중간 너비로 하겠습니다. 평상시에도 요 그립으로 많이 하죠.
아, 저 요걸 제일 많이 해요.
네. 그죠?
네.
저도 등 좋은 사람들이 다 이 그립으로 해서 요새 이거만 해요. 와이드 그립 안 합니다.
저도 와이드 잘 아는 것 같아요.
네.
요거나 좁은 거나.
네. 그래서 요거 하겠습니다. 부연 설명 없이 그냥 이걸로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 셋, 그렇지. 넷, 다섯. 똑같아. 나랑 형태 그 운동하는. 나도 요렇게.
그때 배운 거 <laughs> 응용하는 거.
네. 아니, 저 처음에는 좀 약간 이렇게 해서 붙잡아 놓고
아, 하나,
늘리자마자
하나, 둘, 셋, 여섯.
우빈이 채널에서도 보여줬는데 비시즌에 이렇게 없었거든요?
오,
요번 비시즌에 아니요, 차도 생기더라고.
안 끼고 하세요? 어,
그래서 되게 만족스러운 게 <laughs> 보이나?
어,
너무 만족스러운 게 이제까지 이렇게 굳은 살이 안 배겼다는 것 자체가 내가 등 운동을 잘못한 거거든.
아, 아, 그러세요?
그립을 바꿨거든요. 그러면서 잘 되고 등도 전완도 덜 털리고.
어떻게 바꾸셨어요?
하람이가 저한테 알려줘서 바꾼 건데 아까도 보니까 윤석 씨도 손가락으로 거는 버릇이 있더라고.
네, 맞아요. 예.
그거를 손가락 관절을 써야 되니까 여기 걸려야 돼.
여기로요. 아, 어,
네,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 약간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립 자체가.
아, 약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네, 모든 등 운동 당길 때 약간 이렇게 돼야 돼. 깊숙이 넣어서 이 손가락 관절을 보면 마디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안에 여기예요.
네.
여기가 아니라 여기 안에 들어와야 이 손가락 관절을 다 쓰는 거다.
아, 여기네.
그래서 더 강한 힘도 줄 수 있고.
오,
맞아요. 내가 우빈이한테 알려줬는데. 네. 네, 네. 네, 네.
바꿔야겠다. <laughs>
대신에 이 그립 자체는 어차피 그거에 좀 설계가 요거 덜 써도 되니까 아마 문제 없을 거야.
음.
원래대로 해도. 네. 아홉. 마지막. 어우, 더 해주세요. 그래서 옛날 같으면 저는 이제 그립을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잡았단 말이야, 자꾸.
아,
그러니까 전완이 훨씬 더 빨리 털리더라고.
그렇겠다.
네. 손가락으로 의존하려니까 전완을 더 많이 개입시킬 수밖에 없고, 오히려 손가락 끝에 부분이 아니라 손가락 마디를 다 사용되는 느낌으로 잡아야 전완이 덜 털립니다.
감아버려.
왜냐면 안정적으로 힘이 들어가서 비로소 악력이 더 강해지는 느낌이 났어요.
음.
그리고 등도 훨씬 자극도 좋아. 그래서 처음에는 아파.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거 한 몇 달 되니까 아무 느낌 없어요.
물집 생기고. 아, 그럼 스트랩은 거의 안 끼시는 거예요?
아니, 자주 낍니다.
아, 잘 끼세요?
네, 몇몇 동작만 이제 안 끼죠.
아,
처음에 그래서 이거를 가슴을 뒤로 살짝만 들어준 상태에서 뒤로 누워, 살짝 그대로 누운 자세 가면 하부에 긴장이 들어가더라고요.
응.
그 상태에서 좀 그대로 긴장 안 풀고 늘렸다가 그대로 당겨.
하나, 둘, 셋, 넷. 거의 뭐 다 털린 것 같아요.
네.
와.
사실 저도 거의 네 종목 안에 끝나요. 이렇게 하다 보면. 걸어놓고서 오늘 여기가 좀 부족했다 싶은 것만 한 종목만 한두 세트 그냥 와다다다 하고 끝내게 되더라고요.
음. 아, 그렇게 하시고. 그러면, 저거, 하이 로우?
네. 아, 저 해머스트렝스 좋아요, 좋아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아, 이렇게 윤석 씨는 완전 거상에서 위로 많이 뽑는 동작을 좋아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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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고정시키면 안 되네. 가동이.
가벼워요?
네, 가동이 걸려버린다.
아, 좀 닿죠?
네.
네. 아마, 네, 맞아요.
왓슨이랑 좀 다르네요. 네.
왓슨이 더 크고 길어요. 네.
완전 끝까지 보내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네. 얘는 약간 그래서
네. 하나, 아, 저렇게 해야겠다. 둘.
하나 더?
이렇게.
네.
와.
얼마 전에 그 영상도 올렸지만 모자가 그 스테로이드 <laughs> 제조해가지고 판매한 거 이제 그것도 영상 관련해서 올렸잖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 또 윤서 씨 같은 경우는 또 독특한 게 경찰대 출신 약사다 보니까 두 가지 관점에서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이슈에 좀 관심이 많아요.
네. 그러면 그런 경우는 처벌이 어떻게 됩니까?
일단 판매 제조하는 거는 형사처벌이에요.
네.
네, 빨간 줄 그리는 거고.
형사처벌 되고.
네, 사용자는 사실 과태료 100만 원. 한번.
경범죄에 속하는군요.
네, 그쵸. 그래서 사실 약하고 잡힌 사례가 있나 싶어요.
네.
실효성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약물 쓰지 마라.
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 네. 약 쓰지 마십시오. 잡아갈 거예요.
<laughs>
네.
왓슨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소신 발언, 왓슨이 더 좋은 것 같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MPS보다 왓슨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러면 또 해머 스트렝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안 좋아하실 수도 있지만 그거 원래 개개인마다 다른 거예요.
아, 그쵸. 예, 예.
네.
개인적으로 좀 뽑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좀 닿네요.
닿죠.
네, 마지막에 좀 닿아서 가동 범위를 많이 못 쓰는 느낌.
네. 네. 미국 본토는 또 왓슨은 인정하지 않는다 하더라고요. 하나, 둘, 둘, 셋, 넷. 그치, 이렇게 계속 닿으니까, 그죠? 더 뽑으려 때 살짝 닿죠. 그래서 저도 계속 뒤로 눕는 힘을 계속 줬어요. 그래서 안 닿게 하려고. 제가 좋아하는 머신 하나 할래요?
아, 좋아요.
네.
가죠.
그거 한 세트 내지는 두 세트만. 자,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새로 MK 들어와가지고 해보고 싶어가지고 테크노짐의 circular row인데 좋아하는 기구 중에 하나고, 아쉬움은 어떤 브랜드든 다 있으니까.
오.
그래서 왜 호불호가 나뉘냐면 까다로운 거 같아요. 해머처럼 아무 생각 없이 딱 해도 되는 느낌이 아니라 되게 잘해야 되는, 그래서 호불호가 나뉘는 것 같습니다. 얘도 가슴에 드냐 마냐에 따라 너무 운동이 달라져서 제가 옛날에 별로였던 이유가 들고 했더라고.
아,
이거는 가슴을 빨아야 돼요.
아, 둘, 아, 넷. 후면 어깨도 잘 되겠네.
예, 맞아요. 거의 사실상 후면 어깨라고.
다 같이 쓰네. 여덟. 아, 좋은데요?
그죠? 그렇죠. 셋, 넷, 그렇지. 이거죠. 딱 보인다. 등 상부에. 아홉, 열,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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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여덟. 나이스, 잘했습니다. 와, 자, 사실 오랜만에 같이 운동하는 거기도 해서 말도 거의 안 하고 <laughs> 운동만 열심히 해서 되게 빨리 끝났습니다.
운동만 해요.
근데 이 운동 잘했습니다, 진짜. 그죠?
잘 먹었어요.
그래도 뭐 말을 아예 안 한 거 아니니까 여러 가지 중간중간 얘기를 해본 것 같은데, 올해 이제 내년 계획이죠, 사실.
중간중간. 또 내년 또 프로를 한번
그러면 내년 IFBB 내추럴 프로 도전하는 거고, 또 저도 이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내년에 꼭 프로 따가지고 저희 함께 또 다시 출연해가지고 또 같이 하체나 뭐 이런 거 하면 좋을 것 같고, 영양적으로 같이 이거 따라 운동하셨을 분들한테 간단한 제일 핵심 팁 하나만 주신다면.
영양제 많이 먹지 말고 그러니까 하루 한 3끼, 4끼 정도 일반인이면 되는 것 같아요. 하루 단백질 총량 자기 체중 한 2배 맞추고, 그리고 뭐 지방이랑 탄수화물 비율은 이제 본인이 먹어보면서 나는 지방을 먹으면 힘을 더 잘 쓰는 것 같다.
네.
나는 좀 연습해보면서 사실 스포츠 영양이 가이드가 되지만 결국에는 본인이 해보면서 본인의 정답을 찾아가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직접적인 체감이 중요한 거군요. 맞아. 맞아. 저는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 게 잘 되더라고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운동이 더 잘 되고 몸도 더 좋아지는 느낌? 그래서 그런 자기가 어떤 타입인지 꼭 직접 누군가의 질문에서 적게 먹어야 될까요? 많이 먹어야 될까요? 보다 일단 바로 실행해보는 게 중요하죠.
의미가 없죠. 네.
그죠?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건 이제 비시즌에 혈당 관리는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채소 끼니마다 좀 넣어주시고, 근데 그번 자체를 뭐 꼭 통곡물이나 뭐 그런 거 할 필요는 없고, 뭐 쌀밥을 드시더라도 채소 많이 넣고 그러면 혈당은 다 잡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새 또 화두죠. 그래서 제가 탄수화물 적게 먹을 때가 잘 되나 보다.
아, 그럴 수도 있겠어요.
혈당 관리가 되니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시즌에 대회 끝나자마자 완전 망치니까 혈당 완전 깨지잖아요, 균형이.
맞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비시즌에 좀 고생을 초반에 하다가 낮추면서 몸이 더 좋아지고 잘 되는 걸 느끼거든.
아, 그러셨구나.
네. 아, 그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레아틴은 꼭 섭취하는 게 좋을까요?
네. 무조건 추천드려요.
아, <laughs> 아시겠죠?
<laughs> 네, 무조건.
아이언맥스 크레아틴 여러분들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IFF 김승현, 알약빌더 이문석이었습니다.
알약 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